와, 되게 웅장하다.
아, 이거 안 믿어.
뭘 안 믿어?
나 외국이 아니야, 한국에서.
와, 되게 크다. 우리는 울산바위 저 위에 갈 거야. 보여? 저 위에 울산바위 보여?
저기, 어디, 저기, 저기 어떻게 내려?
<laughs> 저기.
저기서 저기 저기.
남편 따라오면 돼.
아, 그러면 우리 내일만 내릴 거야.
어.
와, 예쁘다.
아, 근데 이렇게 입구에서 view 보면서 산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거기 그냥 등산 말고 그냥 산책할 수 있어.
어. 아, 오길 잘했다. 나 솔직히 걱정했거든. 많이 걱정했어.
고생했어. 많이 컸어.
여기, 여기는 다 떨어졌어. 은행잎 노란색인데 여기는 다 떨어졌어.
어, 어.
얘 케이블카 마, 말하는 거야, 진짜? 내려오는 거?
어, 어.
저거, 저거는 새벽 여섯 시부터 웨이팅 해야 돼. 그리고
우리 한국에 살고 있어.
오, 이거 하루 오십 번만 운영하고 있어.
아, 아, 이거 많이 나올 수 없네.
많이 탈 수 없어. 나 저거 알아봤는데
얼마? 비싸지?
아니야, 비싸지 않아.
한국에 잡았어.
웨이팅만 많아. 아, 아, 고마워.
비빔밥.
어, 여기 진짜 산책하기 괜찮다.
어, 남이섬 같다.
어, 그냥 다 있어.
약간 느낌이. 어, 어.
나 거의 이십 년 만에 와보는데.
우와, 예쁘다. 카페 예쁜데? 특별, 와, 이거, 어, 인산. 먹어봐야 돼.
아, 이따, 이따 와보자. 좋은데? 인삼 주스랑.
나 먹어.
나 인삼 좋아하니까 먹어야 돼.
어, 어, 그래서.
어.
그쵸, 그쵸.
어, 너무 좋다. 오길 잘했다. 저기도 한번 올라가고 싶다.
그럼 며칠 출발해야 돼.
우리 네 시, 네 시 출발해서 일곱 시 도착하고 웨이팅 해야 돼.
도시락을. 밤에?
<laughs> 여기서 가까이 살면은 이렇게 산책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봐봐. 카페 많다. 우리 카페 왔어.
진짜 많네. 와, 감자전, 돈가스, 산채 비빔밥.
어, 와, 여러 가지 pan, 마늘빵도 팔.
그니까. 어, 냄새 봐봐.
음.
향 냄새나.
오, 이쁘다. 이런 거. 우와.
이뻐? 사달라고? 어, 근데 이쁘긴 하다.
이런 거 예뻐.
음.
이런 거, 그냥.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삼만 원인데?
나 아니야. 남편 말했어. 가볼까? 볼까?
우와, 신기하다. 이거 봐봐. 어, 봐봐.
이렇게 선물으로 주면 괜찮다.
신기하다. 우와, 너무 이쁜데?
보통은 그런 시장 가봤어?
음. 안, 한 번도 안 가봤어.
시장 서울에서 그런 특별한 어, 나 가봤어.
아, 진짜? 안, 안동에도 있잖아.
네, 우리 대학 대학교 이렇게 그런 돈으로 여러 가지 음식 살 수 있어. 어, 가봤어.
아, 엽전으로?
네네, 재밌었어.
음. 우리 내려올 때 생각하고 이쁜 거 있으면 사자.
아니 어떻게 나 여기 있어.
나? <laughs>
내 뒤에지.
근데 내려올 때 보자. 다시 보자.
아, 그래서 가격.
아, 이거 몇 월에 태어났는지. 아, 실버구나 이거는.
네.
라치아 칠월이니까 이거 이쁘다 색깔.
아, 그쵸, 그쵸. 좋아.
음흠.
예뻐. 남편은?
나는 십이월. 오, 색깔이랑 딱 어울린다.
예뻐, 예뻐.
볼까? 올라가자.
노래는 뭐?
<laughs> 와, 진짜 커. 와, 뭐야? 엄청 큰데? 와, 아, 여기 사람들 많이 사는 보인다. 진짜 크다. 찍어줘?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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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죠?
아, 신기하다. 이거 봐봐. 이거 카드로 돈 이렇게 줄 수 있어. 아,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어볼래? 나 먹어볼게. 맛있어. 먹어봐.
음.
아, 네, 마셔봐. 어때? 맛있어?
음, 그럼요.
시원하지?
음. 러시아에서도 비슷한 거 있어.
아, 정말. 와, 크다.
저기서 이거 특별한 이거 캔들.
어. 어, 근데 올라가기 전부터 <laughs> 구경할 게 너무 많아.
어, 그랬지. 그 시간은 그. 어, 등산보다 재밌는 거 너무 많아.
어.
그래서 우리 끝까지 등산 안 해도 돼.
아니, 해야 돼.
에?
어, 우리 왔으니까 해야 돼.
아니, 안 해도 돼.
뭘 아니. 미안해, 가야 돼. 나 진짜 저기 보여? 저 위에 보여?
어.
우리 저기 갈 거야.
아니.
물소리 봐봐, 들려?
그럼요.
아,
우와, 느낌 봐봐.
왜? 느낌 있어? 와, 엄청 부드럽다.
오.
신기하다. 무슨 잎이야?
<laughs>
오, 시작했어.
나 진짜 그냥 산책하는 거 좋아.
<laughs> 그래도 올라와야지, 올라가야지, 왔으니까.
어, 심. 알아. 하지만 이런 거 있으면 괜찮다.
아, 이런 길 있으면은?
이렇게 천천히.
나
왜냐하면 북한산 바로.
여기서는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북한산처럼 된대.
아이.
<laughs> 아, 근데 날씨가 딱 너무 좋다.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정말 사슬을 썼어.
응?
사슬.
사슬?
네, 너도 사, 등산 좋아하는 거 사슬.
아, 한국 사람들 등산 좋아해.
네, 그래서 옛날 그 말에 사슬.
와, 신기하다. 가운데 보여? 소나무.
이거야?
어, 붉은 색깔, 빨간 색깔 보여?
아, 이거 작은 거? 얇은 거?
음, 와, 여기만 소나무 있어.
조심해.
알겠어.
먼저 안전, 두 번째 안전, 세 번째 안전.
그럼요, 그럼요. 오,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조심해. 오, 이거 신기하다. 어? 뭐야?
왜?
응?
우와, 우와, 우와.
어, 냄새 좋다.
낙엽 냄새, 가을 냄새. 와, 어디서.
이제 입 썩이는 냄새.
어, 맞아. 겨울 준비하는 냄새. 와, 시원하다.
약간 그물 먹을 수 있어?
몰라, 위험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몰라. 위험해.
저요?
그래? 화장실, 화장실. 그냥 손 씻는 것 같은데?
아, 나쁘지 않나, 우리.
음.
무서워.
와, 애기들도 간다. 바로 앞이야, 이제.
음.
하지만 한 시간 동안 올라가야 돼. <laughs> 근데 조금만 더 가면은 큰 바위 있거든? 그, 거기 곧 도착할 거야. 와, 돌 쌓아볼래?
안 되고 싶으면? 어허. <laughs>
하나 쌓아볼래?
내렸어.
내릴 때? 벌써 다 땀이야?
너 어쩔 수 없어. 다 돼.
눈앞에 보이는데 <laughs> 많이 올라가야 돼.
약간 그죠? 천천히 가면 괜찮아.
근데 제주도 가면 한라산 올라가고 싶어?
아니, 다 알아보고 준비하면 특별한 신발 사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왔다 갔다.
어, 그냥 하루 우리 이렇게 슬슬.
어, 맞아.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해서 저녁 다섯 시에.
어, 어. 먼저는 우리 그냥 제주도 가야 돼.
어.
이거 하자.
그럼 제주도 가면 한라산 가자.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오케이. 와, 엄청 이쁘다, 산이.
음.
너무 이쁘다, 근데.
어,
<laughs>
저기서 가면 되지?
조심해. 우와. 와, 너무 이쁘다. 뒤에 봐봐, 산 봐봐. 와, 물 엄청 크게 흐르고 있어. <laughs> 좀만 참아, 할 수 있어. 가자. 얼마 안 남았어.
잠깐만.
이쁘지, 근데?
어, 이쁘지?
근데 가는 길이 너무 이쁘다.
약간 생각보다 힘들지 않지만 어쨌든 힘들어.
음.
어, 그럼요, 등산을 가니까.
근데 등산이 힘들어. 하지만 건강에 좋아.
네. 우리 처음에 등산했을 때 집에 오고 바로 잤어, 이렇게.
어. <laughs> 건강한 생활. 그리고 다음날에 엄청 이거.
아팠었다.
그럼요.
다리.
엉덩이, 다리, 발바닥.
발바닥 안 아팠는데 보통 이거 발가락, 큰 발가락.
근데,
왜냐하면 내릴 때 이렇게.
근데 한라산 갔다 오잖아.
어.
발바닥 엄청 아파.
어.
내려갈 때, 다음날 아니고 내려갈 때부터 엄청 아파.
한라산 저기서 올라오고 잤어?
아니, 올라갈 수 없어. 아니, 그거 올라가서 잘 수 없어. 추우니까. 그리고 그때 고등학생이었어. 하이 스쿨. 옆에 있는 게 이제 흔들바위야. 보여? 저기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잖아. 인기가 많네. 와, 한자로 뭐 써져 있는데? 와, 여기도 있네? 와, 날씨 봐. 너무 좋다. 이제 울산바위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어.
응, 할 수 있어.
<laughs> 정신 차려. 갔다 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가자. 거의 다 왔어.
아니, 거짓말. 또 사십 분?
한 삼십 분? 아, 할 수 있어. 와, 와우. 와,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많이 남았어.
다 왔어.
아니, 아직
여기서 십오 분 더 가면 된대. 와, 어디야?
계단 말고 다른 거 있잖아. 그, 그쵸?
아, 아니, 여기서 제일 힘든데, 여기래.
위험한 거 있어? 계단? 끝?
어, 여기서부터 제일 힘들대, 근데.
아, 다행이다. 왜냐하면 그건 산 가면 힘든 거 있잖아.
어, 어, 응, 있을걸?
여기서 없어 그런 거.
나도 몰라.
왜? 있을 걸.
가자. 화이팅! 왼쪽에 봐봐, 나차. 자기야, 왼쪽에 봐봐. <laughs> 어, 너무 이쁘다. 와, 와. 어, 이제 편해졌어, 계단이. 왼쪽에 봐봐. 태백산맥. 아, 여기 이 산이, 아차, 이 태백산맥이 북한까지 이어져. 엄청 큰 산이야. 로키 산맥처럼. 와, 이제 끝나간다. 와, 구름 너무 이쁘다.
음.
어, 상관없어. 상관이 없어. 아이고. 아, 내가 가고 싶은 게.
모든 사람들 다.
그럼 여기 가자. 그럼 뒤에 가자. 축하해, 다 왔어. 와.
전화할까? 어? 엄마가 너무 그렇게.
좀만 이따가 가서. 아, 저 왼쪽에 물 고인 거 보여?
음.
지금 뭐라 불렀는데 까먹었어. 보통 산 위에 구멍에 물 고인 거를 뭐라 하는데.
저기서 엄마가
어, 아니 아니야. 우리 아까 저기서 올라온 거야. 사람들 위에 올라오니까 이제 에너지가 넘쳐. 아.
음. 어, 엄마 전화해.
엄마 전화 왔어?
네.
받아보자.
Ну, привет.
와.
Не говори. Шо?
<laughs>
Что ты купила? Что ты купила? Не вижу. Покажи. А,
왜, 왜? 아, 된장, 어머, 어머니 된장찌개 했어?
네, 된장장.
<laughs> 내가, 내가 알려준 레시피로?
<laughs> Молодец.
나중에 김치찌개 알려드린다고.
Да, и далее потом он тебя научит делать кимчи.
음?
영상 지금 이렇게 예쁜 거?
이뻐?
예쁘지?
와, 너무 이쁘다, 근데. 구름 봐봐. 너무 가까워. 아차. 이제 왼쪽으로 가볼까? 와, 바람. 정상. 에이. 야, 여기는, 와, 여기는 완전 다른 풍경이네? 와. 와, 여기는 바다, 여기 바다 보여.
와.
와, 신기하다.
여기서 그 영상 찍을 수 있어?
<laughs> 그럼요. 어, 바다야, 바다. 동해.
그러면 나 여기서 있고, 나 나 여기서 있고.
아, 알겠어, 알겠어. 영상 찍어줄게. 괜찮아? 영상 괜찮아?
어, 너무 좋아. 여기도 너무 예뻐.
밑에, 밑.
와.
너무 이거? 가자. 우와, 바람. <laughs> 우와, 바람. 우와. 아니야, 아니야. 와우, 엄청 추운데?
제일 좋은 건 내린 거.
<laughs> 와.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 와, 와, 저기 봐봐. 밑에, 구름 밑에 빛 내려오는 거 보여? 엄청 예쁘게 내려오고 있어. 어. 네, 그러면.
아, 우리 그 순간 잡고 저는 등산하니까 여러분도 뭐 시간이 있으면 등산해보세요.
음. 음. 맞아. 설악, 설악산은 꼭 와봐야 되는 것 같아.
음.
가을에.
네네.
단풍 때문에 더 이쁜 것 같아.
어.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겨울에 너무 위험해.
가을에. 위험해. 어.
그래서 너무나.
우리 그러면 내려가고 다음에 봬요. 빠까빠까. 와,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 알았지? 가자.